Some great statements just came out from the Israeli Atomic Energy Commission and from uh, Iran, as you know, that it was complete total destruction. And uh, C N N turned out to be fake news, as always. That's why they have no credibility. That's why they have no viewers. But we're gonna read it to you if you haven't seen it. Have you seen it, Jeff? Have you seen it? Okay. Uh, pretty good. C N N, make up a phony story to get some, uh, hits.
트럼프가 아주 격앙됐습니다. 가짜뉴스라고 말한 씨엔엔의 이 기사 좀 보시죠. 어디를 인용했냐? 디아이에이, 미국의 국방정보국의 초기 평가 보고서를 인용했습니다. 이란의 농축우라늄 재고가 파괴되지도 않았고 원심분리기 등도 대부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상태다. 미 공습은 핵 프로그램을 최대 몇 달 정도 지연시켰을 뿐이다. 다음 뉴욕타임스입니다. 이란 핵시설이 완전히 파괴되었다는 트럼프 발언은 과장된 것으로 나타났다. 이란의 지하 건물은 파괴되지 않았다. 설주완 변호사님.
네.
미국이 정말 그 벙커버스터 비투 폭격기로 최신의 전투기로 최신식의 그 폭탄을 터뜨렸는데 이렇게 홍보를 다 해놨단 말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에도 평화협정 지금 휴전 상태를 만들어놨는데 디아이에이 보고서를 보면은 이란 별로 피해 안 받았는데 이러니까 트럼프 발끈했고 이란이 아 우리는 정말 피해 받았어. 피해 컸어라고 지금 하는 상황이에요. 이 상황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뭐 당연히 이러한 군사 작전도 그 정치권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씨엔엔이라든지 뉴욕타임스라든지 어찌 보면 트럼프 대통령과는 어떤 진영이 조금 다르죠. 입장이, 정치적인 입장이 많이 다르기도 하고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은 씨엔엔을 가리켜서 가짜 뉴스라고 뭐 그냥 어, 기자의 실명을 밝히면서 비난할 만큼 지금 뭐 굉장히 격앙되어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간에 이란 입장으로서는 이게 피해가 없다고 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이걸 때렸는데 안 맞았어. 나는 괜찮아. 아프지도 않아. 라고 한다면 때리는 사, 때릴 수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때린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그 피해가, 피해를 입는 것은 어찌됐든 간에 어떤 폭탄 투하를 받아서 피해를 입는 것은 이란이라는 것이죠. 오히려 추가 공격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란 정부의 입장에서는 피해에 대해서 다 밝힐 수는 없겠지만은 어느 정도 피해를 입었다는 사실은 밝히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어떠한 이 벙커버스터를 열두 발을 떨어뜨리면서 아예 피해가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저는 조금, 어, 그것도 조금 이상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미, 미국 측의 어떤 초기 보고서도 어떤 이란 어, 이 그 원자력 어, 이 발전 이, 이번 투하가 된 장소에 직접 가서 한 조사를 한 것인지 이런 부분도 확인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씨엔엔이라든지 뉴욕타임즈에서 인용을 한 어떤 그 보고서 자체가 가지고 있는 신빙성이라는 것은 확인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 이란 입장, 이란 정부의 입장으로서는 오히려 트럼프에게 어, 트럼프 말에 어떤 힘을 실어주는 것이 어떤 추가 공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오히려 이란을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저는 그러한 정치적 어떤 그 해석의 방법 때문에 아마 서로 이런 부분이 나타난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김주, 김준형 대변인님. <clears throat> 트럼프 대통령이 이 보도를 한 씨엔엔 기자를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실명까지 쓰면서 해고돼야 한다. 그리고 X처럼 쫓겨나야 한다라는 말까지 했어요. 지금 트럼프는 우리 성공적으로 폭격했어 라고 하고 이란도 우리 정말 피해 막심해야 라고 하는데 디아이에이 보고서 씨엔엔과 뉴욕타임스가 보도한 그 내용이 맞다면 이스라엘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우리 정보위 오늘 국회에서도 보고가 있었는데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재개될 가능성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 국정원이 비상근무 체제를 지금 가동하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이스라엘하고 이란은 말 그대로 휴전 상태지 전쟁이 종전된 상태가 아닙니다. 여전히 계속해서 화약고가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지금 이제 미국도 굉장히 곤란한 처지가 되어 있는 게 미국의 야당의 그 민주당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을 거의 하다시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의회의 동의를 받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탄핵의 대상이 된다라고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 보면은 이 디아이에이의 이 그 초기 보고서, 이 그 초기 평가서 있지 않습니까? 이건 상당히 높은 수준의 보안이 요구될 텐데 이것이 바로 언론에 공개가 됐다.
그렇죠.
그리고 언론에서 공개가 된 부분에 있어서 그걸 가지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공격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상황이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이 상당히 곤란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한 가지 평가할 부분은 이런 거예요. 디아이에이의 초기 보고서에 에, 그 나타나 있는 어느 정도 이란의 농축 우라늄 재고가 파괴되지 않았다, 또는 원심 분리기 같은 이런 것들이 대부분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다. 한 여섯 달 정도의 그 연기 상황 정도다라고 얘기하는 것. 이것도 확실하게 그 보고서가 작성된 경위를 보면 사실은 지금 인공위성을 통해서 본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그 지역의 피해 상황을 평가한 겁니다. 근데 이것이 아주 구체적인 평가를 받으려면 사실은 그 지역에 직접 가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누가 가겠습니까? 휴민트라고 해가지고 어떤 이, 이 그 정보원들이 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직접 현장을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도감청 같은 걸 통해서 이란의 어떤 내용들을 확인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수준까지 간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의문점이 있어서 아마 트럼프 대통령의 현재 상황을 좀 극복하기 위한 부분, 특히 이란이 좀 도와주고 있는 측면, 이런 부분들이 있어 보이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예.